저는 이천이십이 년에 서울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입학하는 이강입니다. 믿기지 않아서 여러 번 홈, 합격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도 해보고 지금도 사실 믿기지 않아서 어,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학문인 문학과 제가 좋아하는 언어인 영어를 함께 공부하며 흥미를 느꼈습니다. 저는 이제 외국어 고등학교를 졸업하였고 전교 구 등 정도 하였습니다. 영어과라 친구들도 지역에서 굉장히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만 왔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부담이 좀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시험의 비중이 커지면서 영어 공부 시간을 더더욱 늘리게 되었습니다. 수능 영어는 일단 일 등급 나왔고 수능 최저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능이 저희 입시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았으나 지금까지 영어를 공부한 것에 대한 확인과 저에 대한 자신감, 그런 것들을 불어넣어주기 위해서 수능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제가 알기로 영문학과는 제 생각을 말하고 다른 사람들과 나눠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과 조금 더 더불어 영문학을 좀 더 공부하고 어, 아무래도 지금과의 언어와는 다른 면도 있으니까 그러한 것까지 공부하면서 계속 노력해 나가려고 합니다. 학원은 다니지 않았습니다. 영어 외에도 학원은 다니지 않았습니다. 제가 네 살 때 이건 영어로 뭐야? 뭐 이런 식으로 여쭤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 영어를 공부시켜야겠다 라고 마음 먹어서 그 윤 선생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사 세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이 학년 구월에 졸업하였습니다. 다섯, 여섯 시간은 그냥 충분히 하루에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많은 영어 시험들을 준비하면서 일곱 시간 정도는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영어 공부를 이제 학교 가기 전에 오전 공부 한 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학교에 갔다 와서 오후 시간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매일 그 정도는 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날 아웃풋이 잘 나오지 않으면은 어디서 시간이 샜는지 고민을 하면서 그 부분을 최대한 제거해 나가면서 공부했습니다. 윤선생 영어의 최대 장점은 자기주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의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이해할 수 있어야 하고 과정에서는 단어 시험, 문장 시험, 빈칸 문제까지 나오면서 더욱 제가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동력을 제공해 준 것 같습니다. 윤 선생의 학습 기간이 긴 것이 오히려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양의 텍스트들을 접하고 어렸을 때부터 듣기 자료에 노출이 되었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듣기, 읽기 그런 것들이 모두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가끔씩 그 리딩 교재들은 참 계속 보고 있어요. 그 교재에 있는 지문들을 읽어보고 헷갈리는 문법이라던가 단어들을 계속 집중적으로 계속 읽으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윤선생 단어장이 있잖아요. 그거를 한 장, 뭐 두 장 내지 한 장 내지는 두 장 해서 백이십 개 어원들을 찾아보면서 공부했던 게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도 이제 언어들을 보면서 어 이거는 어디에서 온 단어 같은데? 이러면서 좀 더 다른 단어들하고 좀 더 접목을 시키면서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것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또 보면서 아 이게 무슨 단어였더라 하고 뜻 가려가면서 계속 보고, 반대로 어느 날은 이제 단어 가려놓고 뜻만 보고 단어를 맞추는 그런 식으로 해나가는 것이 단어 공부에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영어 일기를 이천십사 년쯤에 시작을 해서 이천십구 년 정도 한 오 년 정도는 썼던 것 같습니다. 저의 그 하루 일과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그때그때 관심 가졌던 거를 어, 예를 들어 한국의 중산층 기준은 무엇인가 뭐 이런 것에 대한 일기도 쓰기 시작했고, 꽤 어려운 단어들도 계속 쓰는 것을 보면서 계속 성장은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얼마 전에 또 제 걸 보니까 또 더 성장한 지금은 뭔가 또 뭔가 부족한 게 있다 하는 생각이 들면서 성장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하게 되게 됩니다. 어렸을 때는 영어면 영어가 다 똑같지 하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들어와서 내신도 공부하고 수능도 공부하고 확실히 영어가 그 분야별로 다르긴 하구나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신 같은 경우에는 문법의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신 시험 범위로 타임지나 어, 뉴욕타임스 같은 어려운 영어 기사들도 나오기 시작했고, 수업들도 무크나 씨엔엔 텐과 같은 영어 듣기 자료들을 통해 구성되었기 때문에 듣다 보니까 그 듣는 과정에서도 바로 정보 처리가 빠르게 되고 단어를 어렸을 때부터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외국어 고등학교가 이제 생각하고 그것을 말하는 것을 중심으로 학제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윤 선생을 공부하면서 윤스 디베이트 프로젝트 같은 데에서 저의 생각을 말하고 저의 생각을 좀 더 많이 퍼져나갈 수 있게 하는 방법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수행평가로 나왔던 영어 토론이라던가 대외 활동으로 준비한 모의 유엔 같은 것에서 저의 생각을 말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면접 중에 A와 예를 들어 A와 B라는 것이 있을 때 이 중에 어떤 걸 선택하겠느냐라는 질문에 오히려 저는 그것보다는 C를 선택하겠습니다라는 답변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능 영어는 대학교에 가서 논문을 읽어야 되는 능력을 키워야 하기 때문에 독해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데, 어려서부터 많은 영어 텍스트들을 읽었던 것이 독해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들어가서 삼월에 모의고사를 보잖아요. 그때 영어를 보면서 어 이거 봤던 유형인 것 같은데? 이런 기세 같은 것에 밀리지 않고 굉장히 재밌고 성취감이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는 뭔가 조금 잘하는 게 강점이 하나는 있으니까 그거를 중심으로 좀 더 발전을 나가야겠다라는 마음과 또 다른 시간은 좀 더 많이 투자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사실 슬럼프도 조금 있긴 했습니다. 어, 계속 공부를 하다가 어, 이거 된 것 같은데 안 될 때도 있고 내가 진짜 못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나는 이렇게 되려고 했었지, 나는 이런 사람이 돼야 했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나가면서 저를 다잡았던 것 같습니다. 이걸 내 삶에 무슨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내 나아가는 길에 하나의 자양분이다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투자가 되고 그것이 영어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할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 슬럼프를 넘어서면 오히려 더 많은 영어들을 습득할 수 있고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리라 장담합니다.